티비 천삼백칠십일 회 우촌시조를 천숙녀 시인이 휘필한 두 번째 시간 대경탑을 쌓아가자는 작품을 만나겠습니다. 대경탑을 쌓아가자. 제구 문경향우회 재창립. 새천년에 십삼 년 더해 다 보내긴 아쉬운 달. 초이틀 저녁답에 다같이 모여들어 달구지 힘찬 함성이 트다지는 대경탑. 이십 년 전 탑선 자리에 다시 모인 문경향우. 경사스런 고향 소식 예서도 늘 들어보자. 길쌈탑 쌓은 문경인들 대구 삼터 대경탑. 저마다 능력대로 치석하는 석공이며 운반할 발구하며 들어올릴 거중기며 너와나 정성을 포개 허공찌를 웅장함. 크고 작은 그릇 모아 쓰임 따라 앉은 품새. 멋스럽고 맛깔스러운 오늘 저녁 이 성찬. 해마다 탑돌이 하듯 끊임없이 이어가자.